오케이. Welcome to the Outlast 2 demo. You are Blake Lingerman, cameraman working with your wife Lynn. 너는 블레이크야. 와이프 같이 부인이랑 같이 일하는 카메라맨이고, the two of you are investigators. 그 기자인데, 이게 무슨 아무튼 조사하는 기자인데 willing to take risk, 위험을 감수하고 정말 깊이 감수하면서까지 미확인 스토리, 밝혀지지 않은 그런 사실을 그런 것까지 파내면서 열심히 다른 그 어떤 사람도 하진 않. 미친. You're following a trail of clues that 아, 음악 미치겠네 진짜. Clues that possible murder of 임신한 미확인 여성의 임신한 여성의 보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아무튼 그런 아, 미치겠다 음악. 아무튼 그 단서를 쫓아서 지금 시작을 하는 건데 뭐야 방금 Investigation has led you miles into 애리조나에 있는 사막으로 이끌었고 to a darkness so deep that could shed and a corruption so profound. 헐 미쳤어. Going mad. 여러분.
Here, let me try a version that can serve as an intro for the whole piece. Tell me when we're good.
Okay, we're good.
2 weeks ago, a young woman was found wandering, barefoot, pregnant and alone, on a barren stretch of highway 100 miles from the nearest. Oh, the fuck? Did you see that?
We lost the engine.
아니 이게 뭐야. 아니 <clears throat> 화면 왜 안 나와? 아, 그래픽 왜 이래? 아, 안경을 안 껴서 그렇구나. 아, 그래픽 왜 이렇게 쓸데없이 좋지? 잠깐만. 정신 차려, 친구야. 다쳤니? 아, 잠깐만. 왜 이렇게 빠르냐, 이거. 이것도 좀 빠른데? 린? 린! 점프도 안, 나 이게 점프야? 이걸 점프라고 도망갈 수 있겠어, 이래서? 달리는 건 시프트. 아니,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뛰어넘습니다.
Hello?
아니, 미친놈 문을 두드려?
I'm lost. And hurt.
길을 잃었어요. 다쳤고요. 잠겨있잖아. 이런 건 뒤를 계속 봐줘야. 아니, 뭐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. 아, 그니까 뭔데? 아, 소리 좀만 줄일까? 조금만? 조금만 줄이자. 조금만 줄이자. 소리가 과하네.
Is anybody there?
누구 있어요?
Please.
아니, 왜 너무 어둡잖아. 아니, 잠깐만. 뭐야 이거? 배터리. 맞아, 이거 카메라 하는 거였지. 뭐 누르면, 카메라. 미친. 스크롤 줌을 할 수가 있고. 아니, 우클릭이 카메라를 드는 거구나.
아니야, 배터리를 뭐 벌써 갈았게 방금 껐는데. 닫고 가자. 닫자. 아, 이것 때문에 못 닫는 거야? 아, 다시는 안 닫겠어. 문. 미친 소리 봐. 아니, 아니, 아, 뭐야? 뭐 소리 들리잖아. 어? 내 와이프 아니야? 아니, 뭔데? 뭐, 방금 뭐야? 이, 저기요? 저기요? 아니, <laughs> 저기요?
밤 10시가 지나면 미성년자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.
앉기 있고. 아, 나 이거 잠깐만 소리, <laughs> 아, 소리 끄고 하면 안 될겠지? 그 소리 많이 크죠? 여러분 위해서 줄이겠습니다. 아까 분명히 뭐가 앞에 있었어. 뭐야? 아니, 노크를 하지 말고 그냥. 뭐야, 왜 안 열어? 앞으로. 닫아, 닫아. 아니, 내가 안 닫기로 했었지, 문을. 아니, 진짜로. 진짜로. 내가 말소리가 큰 거지? 말소리를 뭐야, 알트, 뭐야, 방금. 말소리를 줄여줄게요. 말소리 줄였어. 아니야, <laughs> 아니야, 말소리를 줄였다니까?